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뉴스입니다. 김천시와 김천경찰서는 지역 공동체 협의체 일환으로 지난 21일 시청 민원실에서 업무 중 발생할 수 있는 폭언, 폭행, 비상 상황에 대비한 모의 훈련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모의 훈련은 최근 발생하고 있는 특이 민원으로부터 민원인과 민원 담당 공무원을 보호하고 비상 상황 발생 시 현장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공무원이 민원인에게 폭언과 폭행을 당하는 상황을 가정해 시나리오에 맞춰 비상체계 임무에 따른 즉각적인 대처로 민원인 대피와 특이 민원인을 진정 제압하고 경찰관에게 인도하는 과정으로 실시했습니다. 이날 김천경찰서 상황실의 협조로 비상배 시연과 경찰관의 출동으로 실전 같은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김천시는 코로나19 극복과 시민들의 걷기 실천율을 높이기 위해 모바일 앱을 활용한 1560 건강걷기 실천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1560 건강걷기 실천 프로젝트는 일주일에 5번 이상, 60분 이상 걷기 운동으로 코로나19로 인해 시민들의 부족한 신체 활동을 건강걷기를 실시해 위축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고 걷기를 생활화하고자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스마트폰을 소지하고 있는 시민이면 누구나 앱스토어에서 걷기 앱인 워크온을 검색해 다운받아 회원가입 후 김천시 공식 커뮤니티에 가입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해당 커뮤니티에서는 걷기 활동 유도와 독려를 위해 다양한 챌린지를 진행하며 일정 기간 목표 걸음수를 달성할 경우 장바구니, 텀블러 제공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김천시립도서관에서는 5월 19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차 품평의 길에 들어선 이후 꾸준한 연구와 후학을 양성해온 정인호 교수의 강연으로 함께 걷는 인문학 일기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번 일기에서는 차를 주제로 해 5월 19일과 20일 이틀간의 강연이 이어졌으며 차 문화를 처음 접하는 사람과 다인이 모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기초 강좌와 심화 강좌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강연 외에도 차 시음회뿐만 아니라 교수 개인 소장용인 세계 주요 명차를 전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새마을문고 김천시 지부에서는 시민들이 책과 함께 휴식할 수 있도록 관내 공원 4곳에 지난 21일부터 새마을 미니문고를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시민들이 많이 찾는 조각공원, 강변공원, 부곡근린공원, 덕곡체육공원 등 4곳의 공원 내 정자에 시범적으로 미니 책장을 설치하고 시립도서관과 새마을지회에서 기증한 도서와 시정 소식지를 함께 비치합니다. 미니문고는 무인 방식으로 운영하며 공원을 찾는 시민은 누구나 도서대출 대장에 기재 후 자유롭게 책을 읽은 뒤 반납하면 됩니다.
지난 23일 율수제 일원에서 열린 김천문화조선의 품속으로 첫 번째 프로그램에 가족 단위의 많은 관람객들이 다녀갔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문화재청과 경상북도가 후원하고 김천시가 주최, 사단법인 전통소리마을 예술진흥회가 주관한 행사로 오전에는 배롱나무 풍류열렸네란 주제로 시조풀이와 시조창 배우기가 진행됐으며 그 밖에 미니어처 악기 만들기, 율수제 오솔길 걷기, 전통놀이 체육대회와 풍류음악회가 열려 옛 선조들의 여유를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한편 두 번째 행사는 교동 연화지 봉황대 일원에서 진행되며 행사 일정은 미정으로 봉황대 조선의 빛이 되다란 주제로 열릴 예정입니다. 지난 23일 토요일 대신동 기관단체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대신동 구석구석을 보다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날 김충섭 시장, 박영로, 이승우 시의원과 새마을 남녀 지도자 등 각 단체 회원들은 태찬 장례식장 인근을 비롯해 직지천 강변로, 대신동 주민센터 일원, 원룸촌 등 구석구석을 청소했습니다. 10개 단체는 본격적인 청결 활동에 앞서 대신동을 청결하게, 김천을 건강하게, 해피투게더 김천을 다 함께 외치며 퍼포먼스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어 코로나 아웃, 코로나 아웃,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라는 문구를 크게 읽으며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애쓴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퍼포먼스도 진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천시는 오는 6월 8일부터 황금시장 공영주차장에 양심주차장을 운영합니다. 김천시에서 추진 중인 해피투게더 실천운동 확산을 위해 운영되는 황금시장 공영주차장은 시민들이 자율적으로 주차장 이용요금을 납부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며 12개소의 양심요금함이 설치됩니다. 시는 많은 시민들이 양심주차장에 적극 동참을 하고 호응이 좋으면 앞으로도 이를 바탕으로 양심주차장을 추가로 설치할 계획이며 지역 곳곳에 효율적이고 탄력 있는 공영주차장 확보를 통해 주차난을 해소하고 김천 시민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시민 중심의 김천시를 만드는 데 주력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김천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